아테네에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일단 그 제목이 되게 뭔가 아테네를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는구나. 아테네를 영원히 멋있게 나이 들지 못한 미소년이라고 하셨는데 그 제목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면 일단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아테네, 우리가 알고 있는 아테네는 되게 그게 약 2500년 전의 아테네예요. BC 5세기예요. 아테네가 도시국가로서 어마어마한 부를 집적하고 권력을 누렸을 때 그때 만들어진 건축물이고, 대부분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것들이. 그리고 그 아테네의 문학 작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4대 비극, 뭐 유명한 희극 작품들 남아있는 것들이요. 거의 다 없어졌지만 일부 이제 전해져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때의 공연예술 이런 것들이요. 뭐 디오니소스 축전이라든가 이런 그 고대 그리스 문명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거의 모든 것들, 이게 사실은 기원전 5세기 2500년 전에 한 5, 60년 동안 그 도시에서 꽃피었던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미소년이었죠. 예, 서구 문명이 탄생했을 때 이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하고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에는 막 금박, 단청 이런 것들이 다 칠해져 있었고요. 그리고 그 공공 건물이나 상업 건물 같은 것들이 그 아크로폴리스 밑에 아고라 아래쪽에 있는 플라카 지구에 많이들 있었고요. 이제 그걸 배경으로 페리클레스 같은 지도자가 연설을 하고 진짜 미소년 같은 도시였어요. 근데 그 도시국가 아테네가 전쟁으로 망하고 난 후에 그 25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계속 퇴락해 갔고, 19세기 중반 와서야 이제 그리스라는 최초의 국민국가가 그 2000년의 공백, 2000년 넘는 공백을 건너뛰어서 만들어지면서 아테네가 부활을 한 건데, 지금 아테네의 모습을 보면 되게 초라하거든요. 이쁘지 않아요. 그 아테네가 2500년 전에 가졌던 그 미소년의 모습, 이런 거를 읽어내려면 굉장히 많은 조사 연구를 하고 상상력을 발동해야 돼요. 그러니까 짠하죠. 아테네를 가면 느낌이 되게 짠해요. 그러니까 그 애잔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정감 있는 모습은 다른 유럽 도시들보다 아테네 분들이 훨씬 더 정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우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표를 새 우표보다도 한번 소인이 붙어있는 우표를 사는 걸 좋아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다니는데 그 우표들에 뭐 이렇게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런 캐릭터들이 나와 있는 그런 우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려고 하는데 그분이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해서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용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스가 참전을 했죠.
예.
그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좀 하나라도 더 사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일들도 아테네에서 그 잠깐의 추억이었지만 아테네 사람들은 뭔가 좀 더 친근하고 뭔가 좀 더 짠하고 예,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 밑에 약간의 자부심, 자존심 이런 게 딱 깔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우리가 좀 살기 힘들고 특히 그 재정위기가 여러 해 전에 와서 그 뒤로 경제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도 그걸 잘 드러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막 안달복달 이렇게 수선을 피우거나 이런 것도 안 느껴지고요. 굉장히 하여튼 특이하다. 예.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저도 많아요. 그래서 책도 많이 읽어보고 사람들도 가서 보고 그래도 아, 우리와 정말 다르구나. 그런데 그런 건 있었어요. 파르테논 신전 보셨을 때 그 어떤 막 장엄한 아우라 같은 거 누구나 다 느끼잖아요. 그런데 저는 아테네를 다른 유럽 도시에 비해서 좀 늦게 갔어요. 그래서 유럽 여행 한 10년 정도 해보고 아테네를 늦게 갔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런데 뭔가 사실 파리에도 마들렌 대성당이 있잖아요. 마들렌 대성당이 파르테논 신전을 거의 복사판 식으로 만들었는데 그런 게 도시 한복판에 딱 있고, 그리고 뭐 미국에도 그렇고 아테네 신전을 모방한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럼요. 신고전 양식들이 다 그런 거죠.
네.
예.
그래서 계속 그걸 모방한 작품들을 보다가 정말 원본 파르테논 신전을 봤을 때 그 감동은 그때 온도가 37도였어요. 예, 37도고 막 정말 정수리를 뚫는 듯한 그 태양빛이었는데 그때 아테네 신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그래도 막 어떻게든 보려고 예, 막 가는, 예, 정말 그 꼬마들도 막 이렇게 물 마셔가면서 막 기를 쓰고 올라가더라고요.
놀랍죠?
굉장히 가파르잖아요. 그 가파른 신전에 올라가서 본 그 아테네의 전경이 초라하지만 여전히 뭔가 그래도 애잔한 감성을 주는 그 아테네 전경을 보면서 파르테논 신전이 아직도 그리스를 지켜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테네가 제가 서구 문명의 빅뱅 일어난 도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건축에서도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제가 책에도 적었지만 그 엄청나게 많은 돌기둥을 만나게 되는데 그리스를 아테네뿐만 아니라 그리스 전역이 다 그래요.
돌기둥 숲을 여행하는 느낌이죠.
예, 어디 가나 다 돌기둥이에요. 근데 그 내 마음의 돌기둥, 그게 그 카리아티드, 그 파르테논 맞은편의 언덕 위에 있는 에르크테이온 신전의 현관 기둥, 그 기둥을 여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그 2500년 전 아테네에서 처음으로 그 작품이 나왔는데, 그 유럽 다니다 보면요, 심지어 프라하 같은 데서도 바츨라프 광장 이렇게 걷다 보면 예쁜 호텔, 그 콘크리트로 지은 그 철골 구조의 빌딩인데 현관 입구 양쪽에다가 조각상은 아니고 부조를 해놨어요. 그 카리아티드처럼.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문화 DNA인데, 특히 건축에서는 그 고전 양식이라 그래서 이렇게 삼각 지붕에 밑에 돌기둥 세운 이 형태가 뭐 어디서든 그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카리아티드라는 이 여인 형상의 돌기둥, 이것을 응용한 그런 것들을 도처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테네를 보고 나면, 아, 내가 다른 도시들을 다녔을 때 봤던 많은 것들이, 예, 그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어디에서 출발했느냐를 볼 수 있어요. 그게 빅뱅이죠. 지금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를 계산을 해서 역추적해 들어가면 그게 뭐 백몇십억 년 전에 빅뱅이 있었다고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쭉 시간을 따라가면 결국은 많은 것들이 그 2500년 전에 아테네라는 도시에서 비롯되었고, 그 흔적이 지금의 아테네는 조금 남아있죠. 근데 그 조금 남아있는 흔적들을 보면서 그 빅뱅 현장을 상상해보는 즐거움, 그런 것들은 다른 도시에서는 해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테네는 좀 초라해 보이고 왠지, 그리고 진짜 멋있게 나이 들지 못한 어떤 사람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애잔함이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 감춰져 있는 그 빅뱅 당시의 미소년의 모습, 이걸 단편적으로 볼 수 있어요.
네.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아테네.
그럼요. 아테네는 여러 번 갈수록 더 좋을 것 같은데, 아테네 가기 전에 사실은 좀 미리 읽고 가면 좋은 고전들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고전들을 조금 선생님이 책과 함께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미리 읽고 가면 더 아테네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근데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도, 예,
그러니까 아테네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제일 좋은 책은 이제 두 권이 있죠.
네,
그 유명한 고전인데 헤로도토스의 역사.
음, 음,
그건 이제 페르시아 전쟁을 기록한 거니까 사실은 아테네의 전성기 직전 상황이고요. 이제 그거보다는 이제 투키디데스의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예, 그 책이 재밌긴 한데 읽기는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너무 많은 정보가 거기 들어있어서. 근데 그 투키디데스가 전쟁 1년차, 2년차 이렇게 시간을 따라가면서 기술해 놓은 것들을 보면 간접적으로 그 중심은 아테네의 도심을 묘사하는 게 그 중심은 아니고 사건을 묘사하는 게 이제 중심인데, 얼핏얼핏 그때의 인물들과 사건, 그 다음에 도심의 풍경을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단편적인 단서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읽고 가시라고 권하기는 너무 부담되는 책이고요.
그럼 일단 이 책을 읽고 가시는데, 이 책을 읽고 <laughs> 가시면서 역사의 역사에도 헤로도토스 얘기가 나오고, 예.
네, 나오죠. 그 베터니 휴즈라는 분이 쓴 아테네의 변명, 이 책은 이제 소크라테스 평전인데요. 이분이 철학자가 아니고 역사학자여가지고 최근에 발굴된 그 아테네의 유적들, 거기서 나온 정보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담아놨어요. 그래서 그 책을 보면 그 당시 그 파르테논을 중심으로 한 아크로폴리스의 모습이나 아고라, 피닉스 언덕, 그다음에 플라카 지구의 모습 이런 것들을 굉장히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그거 보고 아크로폴리스 박물관 초입에 이렇게 지하 발굴 현장, 생활시설 발굴 현장, 우물, 집터, 벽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아, 저렇게 흙벽돌로 집 지어놓고 살면서 신전은 저렇게 어마어마한 대리석으로 지었구나. 신기하잖아요. 신전만 남아있고 그 신전을 만든 사람들의 생활 현장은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런 묘한 아이러니?
그런 면에서는 이탈리아가 대단하네요. 이탈리아는 다 남겨놨잖아요. 계속 지금도 계속 발굴하고
아, 그게 이탈리아는 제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의 크기가 아테네하고 로마는 게임이 안 돼요. 로마는 어마어마한 제국의 수도였고 그 제국의 수도가 동원했던 물량이 도시국가 아테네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기 때문에 건축물의 규모 자체가 완전히 달랐고요. 이제 건축 기술도 아테네까지는 이렇게 바닥 다지고 기둥 세우고 지붕 얹는 수준의 건축이었다면 로마는 이 아치, 돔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아주 큰 건물을 세울 수 있는 기술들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런 자원을 동원할 수 있는 힘이 있었죠. 그러니까 아테네 사람들은 어디 침략하면 그냥 약탈하고 보물 빼앗고 사람 노예로 잡고 돌아왔는데 이 로마는 끔찍해요. 어디를 점령하면 제일 먼저 길을 내는 거예요. 로마하고 그 점령지 사이에 길을 직선도로를 내고, 그리고 군인들이 거기 딱 주둔을 하면서 도시를 건설해요. 수로 만들고 도로 닦고 하수도 만들고 집 짓고, 그 다음에 딱 주변에 딱 세금 걷고 걷어가지고 로마로 가지고 가고. 그러니까 이 지배 시스템 자체가 로마는 공화정 시대에 그렇게 영토를 확장을 했지만 나중에 영토 확장 끝나고 나서 제정 황제 국가로 넘어갔죠. 넘어갔는데 아테네하고는 규모가 비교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잔인하기로 치면 아테네가 더 잔인했는지도 몰라도 정복전쟁이 그 지배의 기술이나 어떤 압제의 지속성 이런 면에서는 로마가 어마어마했죠. 총독 파견해가지고 뭐 장기 지배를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로마라는 고도시 하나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의 중요 도시들은 그렇게 그 원형 경기장 같은 것들이 다 있고 그랬죠.
다 남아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아테네는 도시국가로서 어떤 그 문명의 DNA를, 문화의 DNA를 전해주는 역할을 했고, 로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도 건재한 수많은 건축물들을 남길 정도로 또 제국주의의 또 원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예. 또 로마는 그리스를 흉내내려고 했는데 그 이후에는 다 로마를 흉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제국주의의 또 잔인함과 지속성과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문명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아테네 얘기에서 제일 재밌었던 게 퍼스트 레이디가 된 난민소녀 이야기였어요.
아, 예. <laughs> 아스파시아요?
예, 예, 아스파시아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스파시아는 기록에는 거의 안 나오는 인물이고요. 그러니까 투키디데스가 쓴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서 페리클레스는 숱하게 등장을 하는데 아스파시아는 아예 거명이 안 돼요.
여성을 잘 거론하지 않았죠.
예, 뭐 여자가 거의 뭐 안 나온다고 봐야죠.
예.
그리고 그 당시 아테네에서는 이제 가장 전성기 인구가 30만 명 정도 됐는데 반 이상이 노예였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한 15만 명 중에 또 반은 여자였어요. 그러니까 아테네 민주주의는 아테네 부모 모두 아테네 시민인 남자들끼리 하는 민주주의였고요. 여자들은 노예나 별로 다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공공장소에 나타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집에 손님이 와서 이제 남편하고 같이 어울릴 때 거기 끼면 안 돼요. 근데 페리클레스라는 아테네 최전성기에 오랫동안 15년 넘게 수석 시민, 대통령이었던 사람의 아내는, 부인은 아니에요. 혼인을 못했으니까. 아스파시아는 이 소아시아 출신의 난민 소녀였거든요. 한 17살 먹었을 때 그 페르시아 제국이 강성해져 가지고 그 소아시아 쪽을 다 먹었잖아요. 그 밀레토스라고 지금 이제 이 터키 영토인데 지금은 거기 살다가 페르시아가 쳐들어오고 압박을 워낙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그때 이제 국제 난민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에게해를 건너서 이 그리스 쪽으로 많이 넘어왔거든요. 그때 피레우스 항구에 들어왔을 때가 17살쯤 됐을 거라고 추정해요, 혼자. 그리고 3년이 안 돼가지고 페리클레스 옆에 딱 나타난 거예요. 혼인은 못하죠.
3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요?
예, 그때 법이, 아테네 법이 아테네 시민끼리가 아니면 혼인이 안 됐기 때문에. 페리클레스는 부인이 그때 죽었나? 뭐 이혼했나? 이혼했나? 뭐 그래서 하여튼 싱글이었고요. 나이 차이도 꽤 많이 났죠. 한 20살 내외. 그랬는데 그 남편 팔짱을 끼고 공공장소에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소크라테스도 거기 아스파시아한테 가서 밥도 좀 얻어먹었다고 그러고요. 심지어는 소크라테스가 수사법을 아스파시아한테 배웠다는 얘기도 있고. 원래 밀레토스에서 어떤 집안의 딸이었는지는 정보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때 아테네에서 아주 예외적인 존재.
였고, 그 당시 철학자들하고도 그 향연이라고 그래서 플라톤 책에 그런 제목이 있죠. 저녁에 살롱 문화예요.
심포지엄.
예, 그 중세기나 혹은 근대 르네상스 이후에 귀국인들의 살롱 문화의 원조도 추적해 보면 이 아테네에서 저녁 시간에 그 권력자와 부자들의 집에서 아테네에서 한다 하는 그런 지식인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음식을 노예들이 차려주는 거 먹으면서 고담줄론을 나누는 이런 자리였는데, 아스파시아는 거기도 꼈다고 그래요. 페리클레스가 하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아테네 사람들이 엄청 미워했죠. 비난을 했고 그것 때문에 고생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자기 남편이 펠로폰네소스 전쟁, 스파르타하고 전쟁 2년 차에 전염병이 그때 돌아가지고 엄청 인구 3분의 1이 죽을 때, 지금으로 보면 아마 장티푸스나 뭐 그런 계열의 질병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 걸려서 죽었죠, 페리클레스가. 그때까지 이제 사실상의 퍼스트 레이디를 했죠. 그 되게 흥미로운 얘기예요. 예, 그 플루타르코스 영웅전 이런 데 되게 못됐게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아스파시아가 남편을 꼬드겨가지고 명분도 없는 정복전쟁을 벌여서 막 사람을 엄청 죽이게 만들었다 이런. 그래서 오랫동안 아스파시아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대표 악녀.
근데 악행을 증명할 수 있는 길은 없는 거죠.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거는 소크라테스의 부인 크산티페가 악처로 기록된 거하고 비슷한 맥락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증거가 없잖아요.
크산티페가 예, 증거도 없고요.
예. 예.
어떤 부인이 그런 남편한테 잘해줬겠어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그 소피스트들은 <coughs> 그럼요.
이혼 안 한 게 기본 아닌가요? <laughs>
플라카에서 다 일타 강사 돼가지고 돈 받고 강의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고, 그렇잖아요. 헤로도토스도 그 페르시아 전쟁사 가지고 있게 토크쇼 해가지고 돈을 엄청 벌었는데 자기 남편은 돈을 안 받고 말을 하는 거 다니면서 돈도 안 벌어오고, 그러니까 어떤 부인이 바가지를 안 끌겠어요.
그것도 막 사람들 기분 나쁘게 하고.
그러다가 지 혼자 다니면서 술집에 낮에도 낮술도 마시고 다니고 밤에는 부잣집에 가서 향연에 초대받아서 잘 먹고 오면서 집에 아무것도 안 갖다 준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소크라테스가 사형 선고를 받고 집행을 앞두고 있었을 때 그 크산티페가 뭐 거기도 안 갔다, 남편이 죽었는데 뭐 얘도 안 갇혔다 이런 기록들도 많은데, 사실은 크산티페가 감옥에 찾아와서 그때 이제 남편이 그런 일을 당하면 뭐 사기 조각 같은 걸로 얼굴에 막 이 상처를 내고 이렇게 자학하는 이런 퍼포먼스를 여자들이 하도록 돼 있었는데, 그거 하려고 하는 걸 소크라테스 선생님이 못하게 했대잖아요.
근데 크산티페가 무지 악처인 것처럼 기록된 거하고 같은 맥락인데, 약간 아스파시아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어요, 아테네에 가도. 근데 그 피레우스항에 이렇게 가면 저는 아스파시아 생각나더라고요. 지금도 그 난민들이, 시리아 난민이라는 사람들이 이제 지중해 건너서 올 때 그쪽으로 흘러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 16, 17 먹은 소녀가 단신으로 그 배를 타고 이 항구에 내렸을 때 어떤 심정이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 페리클레스하고 연결이 됐는지는 뭐 근거가 없어요.
정말 흥미로운 주제예요. 어떻게 사랑하게 됐을까.
네, 소설도 나오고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예, 네, 그런 아마도 저는 인문학적인 베이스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아스파시아가 굉장히 굉장히 말을 잘하고 많은 이야기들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똑똑했다 그래요. 예.
사람들을 감동시킬 만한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어떤 도시마다 물론 뭐 소크라테스도 유명하고 페리클레스도 유명하고 정말 역사의 주인공이 된 남자들은 기록이 되지만 이렇게 아테네의 아스파시아처럼 기록은 아주 적지만 예, 존재했다는 것도 간신히 알 수 있지만 어떤 우리에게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인물들이 또 계속 어떤 영감을 주는 사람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런 면에서 아테네의 저는 그 숨은 주인공은 아스파시아 같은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 저도 그게 참 아스파시아를 담고 있는 공간이 없는데, 예컨대 페리클레스의 집이 뭐 고증이 되어서 여기에 페리클레스가 살던 집이 있었다. 그래서 그 당시 일반적인 이제 그 아테네 시민들의 집이 어떻게 생겼다는 거는 기록들이 있어요. 예, 흙벽돌하고 나무로 짓고 뭐 이렇게 문은 어떻게 내고 이런 기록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아테네 시정부도 장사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디 아무데나 찍어가지고 여기 페리클레스 집이 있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 집 하나 지어놓고 이렇게 하면 입장료도 받고 이러면 장사 잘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공간이나 건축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테네를 여행하면서 일부러 생각하지 않으면 아스파시아를 생각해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피레우스 항구에도 마찬가지로 아무 흔적이 없지만 아스파시아가 밀레토스에서 바다를 건너서 피레우스 항구를 거쳐서 아테네로 들어와서 하여튼 그랬을 거라는 추측을 할 수 있죠. 이제 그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뭐. <laughs>
그리고 또 그 디오니소스 극장에서 그런 이 디오니소스 극장에서 얼마나 많은 그 작품들이 상연되었을까를 상상하는 그 장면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실 이 구체적인 역사적 증거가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거의 폐허만 남아있는 그런 곳에 앉아서 이렇게 하염없이 생각에 빠져보는 거. 저도 디오니소스 극장에서 이제 한참을 앉아있으면서 황혼이 아주 뙤약볕에 가서 황혼이 질 때까지 계속 앉아서 같이 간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그 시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없는데 상상해보는 시간. 예, 그런 여행의 방법은 아테네에서
아테네가 제일 그래요. 상상력을 제일 많이 써야 되는 도시가 제가 지금까지 가본 중에는 아테네예요.
네, 최고죠.
거의 2500년 전 거기 때문에.
네. 그런데 정말 모든 context의 밑에는 유럽, 특히 서양 문명의 밑바닥에는 성경과 그리스 문화가, 그리스 로마 문화가 있잖아요.
그렇죠.
로마보다는 사실 그리스인데 그 가장 기원이 되는 장소에 가장 많은 유물들이 이제 다른 곳으로 가 있고, 예.
예.
그리스도 이제 유물 반환 문제가 굉장히 첨예하잖아요. 근데 그리스, 제가 만약에 그리스 사람이면 막 엄청 다시 찾고 싶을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요, 대영박물관 앞에 런던에 가가지고 1인 시위해요, 릴레이로. 여기 뭐 시민단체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니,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 왜 근데 우리 나라에 이제 그 경복궁 있는 위치에 무슨 그 아크로폴리스 같은 게 있고, 거기 뭐 어디가 화강암으로 만들어 놓은 예술품이 있었는데 그거를 잘라가가지고 그거를 일본 도쿄에 있는 박물관에서 자기네 일본 사람 그거 가져온 사람 이름을 붙여갖고 누구의 화강암 작품 이렇게 전시하고 있으면 열뻗쳐서 그거 못 봐줘요.
그렇죠.
그럼 우리 누가 다 하나 깃발 들고 인터넷에서 그 카페 하나 개설하고 모여라 이렇게 해서 모금하고, 그런 다음에 항공료 지원하고 숙박료 지원해서 가서 1인 시위를 하건 10인 시위를 하건 할 거예요.
네.
그거 안 하잖아요.
진짜 욕심이 없어요. <laughs>
<laughs> 그거 진짜 너무 좀 측은해요. 저는 대영박물관에 아직 안 가봤는데 가보셨어요?
네, 많이 가봤어요. 너무 좋아요.
거기 카리아티드 하나 있어요? 보셨어요?
있었던 것 같아요.
엘긴 마블?
예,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 6개 있는 중에 그 에렉테이온 신전 돌기둥 6개 중에 한 개를 잘라간 거 아니에요? 그 엘긴이. 그게 19세기 말이죠. 잘라갔는데, 그런데 그거를 이제 영국 왕실에서 다 매입을 해가지고 그 이름을 엘긴 마블스라고 해서 붙여서 거기 쫙 전시하고 있는데, 저는 사진으로만 봤는데 거기 카리아티드 하나 잘라간 게 거기 있잖아요.
자기 이름 붙여가지고.
나머지 5개 진품은 이제 산성비 때문에 끊어서 박물관에 갖다 놨고, 모조품을 훼손된 그대로 해서 대영박물관 있는 것까지 6개를 거기 지금 세워놨잖아요. 참 되게 안쓰러워요. 그 대영박물관에 있는 카리아티드 하나를 생각하면 그 아테네라는 이 서구 문명의 빅뱅이 일어나던 이 도시가 그렇게 퇴락해가고 잊혀져가고 이 과정의 막바지에 잘려나가서 남의 나라 박물관에 가서 자랑거리로 서 있는 이걸 생각을 하면 마음이 되게 아픈 거예요. 아테네에서는 뭘 보면 마음이 아픈 게 많아요. 예, 근데 막 그게 막 고통스럽게 아픈 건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가슴 밑바닥에서 잔잔하게 살짝 아픈? 과도하게 아프면 안 갈 것 같아. 예, 살짝 아파요. 그런 점이, 그런 감정을 맛본다는 게 그것도 또 귀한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